안녕하세요. 커피의 진심인 하라커피입니다. 하라커피 수석 로스터님, 오늘은 또 어떤 원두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자, 오늘은 하라커피의 대표 브랜드인 그란디오소에 대해서 같이 소분하고 로스팅 해보면서 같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라커피 대표 원두커피라니 너무 기대되네요.
자, 그란디오소 레시피는 이제 큰 틀에 세 가지가 들어갔는데요. 보시면은 이게 탄자니아 생두가 대표적으로 좀 들어갑니다. 이거 지금 저희가 이 생두를 보시면은 먼지 하나도 없고, 그리고 이 다 선별이 돼서 가져오기 때문에 이 콩 자체가 깨끗합니다. 뭐 특별히 벌레 먹은 콩이나 이런 것도 거의 없이 깨끗하게 저희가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어쩐지 하라커피 원두가 신선했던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자, 이것을 먼저 넣어주고요. 콜롬비아 콩 같은 경우에도 이 콩 자체가 상당히 깨끗하죠. 콩이 청록색을 띠면서 콩도 크고 이쁘게 생겼습니다. 뭐 벌레 먹은 콩들은 전혀 없고요. 자, 이것도 넣어보겠습니다.
수석 로스터님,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생두는 어떤 걸까요?
그 다음에 브라질을 넣고요.
탄자니아, 콜롬비아, 브라질 세 가지 생두를 최적의 비율로 섞어서 맛있는 그란디오소 블렌딩 원두가 완성되나 보군요.
간단하게 특징을 보자면 브라질 콩 같은 경우에는 약방의 감초처럼 어디 레시피에 들어가도 잘 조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맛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베이스로 많이 쓰고, 특징으로는 단맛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상큼한 산미와 그리고 진한 초콜릿의 풍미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탄자니아 같은 경우에는 견과류의 이런 은은한 이런 고소한 맛과 그리고 와인의 이런 좀 풍미가 또 좋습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뤄서 하나의 상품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담은 이 통을 로스팅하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로스팅이 시작되나 봐요. 근데 그 전에 확인할 게 있다고요?
자, 소분해서 가져온 것을 여기서 한 번 더 선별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참 커피가 정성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일이 이 밑을 보면서 한 번 더 혹시나 놓친 불량 콩이 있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선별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좀 부정적인 맛들을 제거하기 위한 로스터의 그런 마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디테일이 숨어 있었네요. 수석 로스터님의 남다른 장인정신 덕분에 하라커피 블렌딩 원두가 더 특별해지는 것 같습니다.
로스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생두의 로스팅이 시작되나 봐요. 로스팅을 시작하기 전에 꼼꼼한 생두 선별의 과정을 봐서 그런지 앞으로의 로스팅 과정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하라커피 대표 블렌딩 원두 그란디오소의 로스팅 과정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 로스터기는 15kg 로스터기고요. 15kg 정량을 넣을 수도 있지만 이게 내부에서 꽉 차 있으면은 이게 콩들이 회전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골고루 볶아지지가 않겠죠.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는 15kg 로스터기에 10kg를 넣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콩들이 자유자재로 안에서 잘 돌아다니면서 골고루 이쁘게 볶아지겠죠. 자, 1차 popping 소리가 들리시죠? 따닥따닥 하면서 이게 1차 popping 소리입니다.
정말로 따딱 따딱 원두가 볶아지는 소리가 들리네요. 너무 신기해요.
점점 이제 노란색에서 갈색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좀만 더 가면 1차 popping이 시작됩니다.
지금 로스팅 중인 원두커피 그란디오소는 견과류의 고소함과 진한 초콜릿의 풍미가 너무나도 좋은 하라커피 대표 블렌딩 원두커피랍니다. 진하면서도 깔끔한 뒷맛이 특징이고 감미로운 바디감과 맛의 밸런스가 좋아서 카페나 사무실용 데일리 원두로 딱이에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또는 카페라떼 원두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현재 저희 하라커피 쇼핑몰 홈페이지에서는 그란디오소 원두 샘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란디오소의 커피 맛이 궁금하시거나 카페 대량 납품을 원하신다면 하라커피 쇼핑몰 홈페이지에서 샘플 먼저 신청해보세요. 분명히 직접 드셔보시면 왜 그란디오소가 하라커피 대표 원두커피인지 바로 아시게 되실 거예요. 자세한 원두 샘플 신청 방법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원두가 잘 로스팅되었는지 수석 로스터님을 다시 만나서 확인해 볼까요?
방금 로스팅한 원두를 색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색도계의 0점을 먼저 잡고요. 로스팅한 원두를 두어서 평평하게 다져준 다음에 1차 측정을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3번을 측정해서 평균값을 잡는 겁니다. 1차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측정을 측정할 재료를 뒀고요. 자, 세 번째 측정을 하니까 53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 한 53 정도 이렇게 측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소한 견과류의 풍미와 초콜릿티한 맛과 와인의 풍성한 이 맛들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배전도인 것 같습니다.
수석 로스터님, 그란디오소 원두의 로스팅이 잘 되었나요?
네, 잘 나왔습니다.
오늘 그란디오소 원두를 소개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라커피만의 다양한 원두커피 소개 기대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맛있는 핸드드립 커피를 내리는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